세계문학여행, 소설로 읽는 세계사, 실천문학사에서 펴냈습니다. 상명대 김한식 교수가 지은 책으로 세계 고전 작품에서 중요한 역사적 사실에 바탕을 둔 소설을 선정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에서 만나는 산업혁명을 시작으로 프랑스혁명, 한자동맹, 독일 분단 등을 이야기합니다. 유럽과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 등을 지역별로 나누어 다양한 역사 현장을 소설과 함께 들려줍니다. 낯선 세계의 역사와 문화를 통해 소설을 어떻게 읽어야 하며 역사와 소설이 어떻게 어울려 작품으로 형상화되었는지 말합니다. 한마디로 소설을 통한 역사 읽기, 역사를 통한 소설 읽기를 제시합니다.